오늘부터 사순절입니다. 이 사순절이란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순이라는 한자가 열을 한 단위로 셀 때 쓰는 말로 보통 칠순 하면 70을 가리키는 것과 같이 사순 하면 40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늘 제2수요일, 참회 수요일부터 해서 부활주일 앞에 6주간에서 6번의 주일을 뺀 40일을 사순절이라고 합니다. 왜 40일일까? 5세기경에 교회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기 전 40일간의 금식하셨던 것에 맞춰서 40일로 정했습니다. 이 사순절이 되면 보통의 교회에서는 신앙의 훈련으로 작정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 특별 새벽기도, 그리고 성경 읽기, 구제, 선행 등등 이는 초기 기독교에서부터 발전되어 온 사순절의 관행들입니다. 이 사순절이라고 해서 모든 교회가 다 지키는 절기는 아닙니다. 같은 장로교회라 하더라도 합동 측은 이 사순절이 로마 카톨릭의 교회의 절기라고 해서 지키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순절은 세계 교회의 전통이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경건의 훈련으로 최적의 절기가 바로 사순절인 겁니다. 더 성경을 읽고 더 기도하고 더 섬기고 더 충성하는 겁니다. 경건의 훈련으로서 이 성도의 삶을 회복해가는 절기가 바로 사순절인 겁니다. 이 사순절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 만든 아주 좋은 절기고 은혜를 받는 절기가 바로 이 사순절이라는 겁니다. 이 기간을 여러분의 신앙의 회복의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먼지 묻은 성경책을 부여잡고 회개기도 먼저 하시고 주님 더 말씀 보겠습니다. 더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사순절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사순절 절기만이라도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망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른 때는 몰라도 이 사순절 절기만이라도 평상시와 다르게 살고 싶고 또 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 안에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육체의 소욕은, 욕망은 성령을 거스리고 반면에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른다고 말씀합니다. 육체는 이렇게 하고 싶고 성령은 저렇게 하고 싶으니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를 이룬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이 처음으로 교회에 등록을 해서 교회에 왔습니다. 기도 시간이 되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눈을 감고 해야 되는지 눈을 뜨고 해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한 눈은 뜨고 한 눈은 감고 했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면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는 사람들이야 성령이 없으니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겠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분명 성령님께서 내주 교통하여 주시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과 지시가 있는데 육체의 소욕과 늘 갈등하면서 어정쩡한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의 양다리를 걸치면서 필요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겁니다. 늘 기준은 말씀이 아니라 내 마음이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내키면 하고 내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늘의 평안이 있겠습니까? 둘 중 하나를 택하십시오. 그 둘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정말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한 번도 이루지 못합니다. 육체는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사순절에는 이 갈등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육체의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19절부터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하면서 그 내용이 이렇게 나열되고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먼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성적인 죄악들입니다. 성적으로 깨끗하십시오. 성적으로 추해지면 성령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 성도는 성결한 백성입니다. 즉 거룩한 백성입니다. 거룩은 우리의 생활과 언어 생활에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이 전도를 교회를 처음 왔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교회를 오게 되었느냐? 그분이 인도자가 교회 오라 그런 소리 안 했다고 합니다. 그 처음 오신 분이 그 친구의 모습을 보고 그 언행을 보고 교회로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친구들은 한마디로 세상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욕을 해대고 그리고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 친구만은 정직하고 성실하고 이 사람의 입에서 욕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분이 야, 제가 믿는 뭔가 다르구나. 제가 뭘 믿지? 그런데 그래서 너는 어떻게 욕을 안 하고 너는 어떻게 그렇게 험한 소리를 하지를 않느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허허 웃으면서 나랑 같이 나는 교회를 다닌다 이렇게 해서 그것이 교회로 오게 된 동기라고 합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거룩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생활과 언어가 다릅니다. 세상 사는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까? 정말 거룩하다면 우리의 생활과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거룩함으로 세상 사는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는 것이 아니라 칭찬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둘째로 우상숭배와 주술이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숭배하는 겁니다. 살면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더 사랑하는 것, 그게 우리 신앙 세계에선 우상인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꿈, 재물, 비전, 우리에게 모두 소중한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보다 무게가 더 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녀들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뼈가 으스러질 정도로 아이들을 위해서 섬겼습니다. 아이들 학원비를 보내기 위해서 알바를 하고 그리고 싫은 소리, 모진 소리를 다 들어가면서 아이들에게 더 좋은 것 먹이고 더 비싼 거 해주려고 그렇게 열심히 다들 사십니다. 그러나 자녀의 인생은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자녀들에게 이만큼 했으니 너희들이 나한테 이렇게 해야 한다. 그런 공식은 맞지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섭섭함과 배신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우리의 힘으로 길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내 아이를 양육하다 보니까 느낍니다. 내 마음과 내 방식대로 자녀가 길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가길 원합니다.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지 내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로서의 역할입니다. 자녀가 우상 숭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혹여나 자녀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한다면 오늘 결단하십시오. 자녀라는 우상 숭배를 회개하오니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 자녀들을 길러 주십시오. 멀쩡한 우리 자녀들을 우상으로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름답고 건강한 우리의 꿈과 건강, 비전, 재물을 우상으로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이것들은 모두 서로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마음속에 원수 맺는 맺음으로 서서히 그렇게 발전되어 가는 것들입니다. 마음속에 원한을 가지고 있으니 분쟁이 생기고 이 분쟁은 더욱더 시기심으로 나아가고 마침내 참지 못하고 상대방의 사소한 것에도 분을 내게 되고 이것으로도 성이 차지 않아 자기 편으로 끌어모으며 당을 짓고 결국은 공동체 안에서 분열을 가져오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이단으로 발전하고 서로 투기하는 지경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 아닌 척하는데 여러분 자신을 한번 들여다 보십시오. 저 인간 진짜 꼴보기 싫다. 진짜 쟤만 안 나오면 교회 생활 할 만한데 쟤는 아프지도 않네. 결석 한번 안 하네. 뭐? 이번에 집 평수를 넓혔다고? 자녀가 좋은데 취직했다고? 배운 것 하나 없는 게 잘난 척 진짜 하네. 니만 잘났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평가절하하고 때로는 없는 말을 만들어내어서 당을 짓고 결국 서로 오해가 쌓여서 결국에는 분열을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죄를 짓지 않으려면 맨 처음 시작 단계인 마음속으로 원수 맺는 일, 원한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웬만하면 사랑으로 덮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요즘 왜 이렇게 사람들의 허물이, 죄가 눈에 많이 띄는 겁니까? 왜 이렇게 고깝스럽게 느껴집니까? 새삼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 허물, 그 죄는 그 전부터 있었던 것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요즘에 그게 눈에 띄는 겁니까? 예전에는 사랑으로 덮어줬던 것들인데 요즘에는 안 덮어준다는 겁니다. 사랑하십시오. 무엇보다 열심히 서로 사랑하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넷째로, 육신의 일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신에 대한 무절제한 죄악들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방탕함으로 이어져서 결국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상실하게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술에 취해서 횡설수설하며 비틀대는 모습, 사순절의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사순절에 이러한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모습들을 싹 다 버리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버릴 수 있습니까? 다른 길이 없습니다. 성령을 따르길 원합니다. 그런데 기도 많이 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그 많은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성경 많이 읽고 많이 깨달음을 가졌으나 성령을 따라 구체적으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건 모두 길가에 떨어진 씨앗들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늘 내 안에 감동을 주시는 성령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우리 22절과 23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사람들에게 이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특히 인간관계를 향상시키는 태도와 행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경고했던 이 육체의 일이 상당 부분 불화의 죄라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성령의 열매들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말한 것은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의 전반적인 특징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또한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은사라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에서 시작해서 절제로 끝납니다. 이것은 바울이 자유를 선용하는 첫 번째 길로 사랑으로 섬길 것을 명했던 것이고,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경고한 이 육체의 일은 그들이 불신자로 살아갈 때 가졌던 무절제한 모습에서 비롯되었다는 것과 연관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사랑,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실천해야 한다는 겁니다. 희락, 그 사랑의 기쁨이 넘치는 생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화평, 이 화목하는 것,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용서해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한 이 화평을 삶에 실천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래 참음, 이를 위해 꾹 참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을 지칭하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 길다라는 단어와 마음, 감정이라는 단어의 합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래 참음은 타인의 연약함과 부족함에 대해서 성급하게 판단하거나 고치려 들지 않고 관용할 줄 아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기다리는 것 참 못합니다. 다른 사람이 조금만 못하면 야야야 때려쳐라, 그만해라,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래 참음은 그런 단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오래 참음은 자신의 계획표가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따라 살아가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우리의 인생의 계획표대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계획표대로 움직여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의 계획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의 계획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한 겁니다. 그래서 내 계획표가 내 시간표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섭섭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내 계획대로 안 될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할 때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자비, 이 자비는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봉사하려는 마음, 친절한 성품입니다. 양선, 이 양선은 앞에 자비보다 좀 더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선한 성품과 행동으로 자기 자신이 아닌 타인의 유익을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충성. 충성은 일편단심입니다. 신실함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성실하고 자신이 말한 바를 일관되게 지킴으로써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온유. 이 온유는 친절한 것, 이웃을 향해 부드러운 자세로 더 나아가서 자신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에게 위협적인 보복을 다짐하거나 분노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보복 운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남자 성도님들 자동차 운전할 때 이 성품이 가장 필요합니다. 잘 가고 있다가 앞에 차가 추월해가지고 내 앞으로 가는 꼴을 못 보는 것이 남자 성도님들의 특징입니다. 오늘 집에 가실 때 이 온유의 성품을 가지고 운전하길 바랍니다. 절제. 절제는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겁니다. 이 모두 뭘 말하는 겁니까? 성령을 따라 살기만 한다면 이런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 껍질을 깔 때 양파를 까면 깔수록 그 양파의 속성은 동일합니다. 그것처럼 이 성령의 열매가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에 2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았을 때는 이 사실이 너무나 고맙고 놀라워서 눈물을 흘리던 사람이 며칠 지나면 다시 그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을 도로 떼어냅니다. 정욕과 탐심을 다시 떼어냅니다. 그리고 다시 정욕을 위하고 탐심에 취하여서 육체의 소욕을 태연히 따라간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이런 사람이라고 선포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와 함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나 자신을 옛사람에 못 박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는 옛사람이 죽어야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내가 죽으면 우리 가정이 살아납니다. 내가 죽으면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길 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 옛사람을 감당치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면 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를 결단하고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써 완전히 깨어지고 낮아진 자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성령을 따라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사순절 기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